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수고한 두 어린이 위해서 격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은 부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부활절을 첫 번째 주일로 해서 두 번째, 세 번째, 일곱 번째 주일까지 갑니다. 그리고 부활절 일곱 번째 주일 다음이 성령 강림주일 오순절이 되어지고, 오순절이 지나면 또 숫자를 세기 시작합니다. 오순절 후 몇 번째 주일 하고 넘어가다가 대림절, 그러니까 성탄절 한 달 전이죠. 거기까지 숫자를 셉니다. 그럼 이제 대림절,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그리고 성탄절. 이 교회력 계산하는 아주 간단한 방법입니다. 근데 한국교회는 이 부활절 후 몇 번째 주일이라고 하는 그 절기력보다는 오월달에 가정의 달을 더 많이 생각을 합니다. 어린이 주일이라고 하는 것으로 오월 첫 번째 주일을 지키게 되어지는데, 이 부활절 세 번째 주일 혹은 네 번째 주일 할 때마다 우리가 기억하는 것은, 부활주일을 생각하면서 먼저 기억하는 것은 죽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전통적으로 장례가 나면 어떤 색깔의 옷을 입으십니까? 왜 검정색이에요? 한국의 전통 장례 의상은 하얀색입니다. 백색입니다. 국상을 당하면 하얀 소복을 입고요. 집안의 장례를 당하면 약간은 노란빛 나는 삼베 옷을 입습니다. 그러다가 검은색에 검은색 넥타이를 하기 시작한 것은 구한말에 서양 양복이 들어오고 상투를 풀어 제끼고 지금 형식의 조발, 남성들 조발을 하면서 검정색 옷을 입기 시작했습니다. 검정색 옷이 장례식 복장이 된 것은 역사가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채 백 년 좀 넘어가나 싶을 정도로 짧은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방금 질문하니까 검은색하고 답이 나오는 것처럼 우리 문화도 잊어버렸습니다. 서양의 문화가 우리 것인 줄 알고 착각하고 사는 거예요. 한복에는 검은색이 없답니다. 그런데 서양 양복이 들어오면서 어느 순간부턴가 장례가 나면 여자들이 다 검은색 한복을 맞춰 입습니다. 사 입습니다. 그것도 그 장례 끝나면 그거 어떻게 하나 그러고 고민하고 계시더라고요. 저희 집에도 좀 그게 장례 끝나고 제수씨들이 다 놓고 가가지고 한꺼번에 쌓여 있는데 어쩌나 그러고 있더라고요. 뭘 어째 빨아서 놔뒀다 나중에 다른 일로 쓰면 되지요. 굉장히 낭비적인 요소들, 우리 문화인지 아닌지도 모르고 그렇게 혼재되어 있는 세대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화는 시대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다 변한다 하더라도 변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죽음 이후의 세계를 바라보는 눈들입니다. 이스라엘 군인에게 살해당한 팔레스타인 소년은 반드시 천국에 간다라고 믿는 무슬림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이 몸에다가 폭탄 두르고 이스라엘로 뛰어드는 거예요. 카르마의 지배를 받고 다음 생에서는 이 육신이 아니라 다른 몸으로 태어난다라고 믿고 있는 힌두교도들, 소를 숭배하는 종교도 있습니다. 죽으면 이슬이 되어서 우리가 알 수 없는 머나먼 저편으로 우리의 몸이 흡수되어 버린다라고 믿는 불교의 죽음에 관한 철학이 있습니다. 기독교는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기독교 신앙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되어 있습니다. 오직 예수 이름으로만 천국에 갑니다. 독손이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마리아도 필요 없고 사도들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예수 이름으로만 천국 가는 것, 그것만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구원받고 천국 가는 사람들이 대체 누구입니까? 신앙이 원숙한 경지에 이르렀기 때문에 천국 가는 것입니까? 아니면 내가 공로가 많이 쌓였기 때문에 목사쯤 되어지고 장로쯤 되어지고 성인쯤 되어지면 남보다 더 뛰어나서 천국 가서 더 좋은 자리 차지하고 앉아있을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단 한마디만 이야기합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이야기가 왜 나왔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조금 더 앞에 보니까 제자들이 질문합니다. 예수님, 천국에서 누가 제일 큽니까? 천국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제자들의 질문은 현실적인 우리 현세에 얽혀있는 그 이야기에서 도저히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그대로 던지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대답을 하시면서 어린아이 하나를 불러 세우셨습니다. 이 어린아이는, 이 헬라어로 여기 나오는 어린아이는 한국어로 그냥 옮기면 미취학 아동입니다. 학교 들어간 아이가 아니고 일곱 살 미만의 아이를 일컫는 단어입니다. 오늘 이 부 예배 시간에 유아 유치부가 같이 예배를 드렸는데 그 아이들 중에 하나를 세워놓으신 거예요. 학교 다니는 아이, 한글을 깨치고 이제 더하기 빼기 할 줄 아는 그 아이들이 아니고 유치원에서 그저 뛰어놀고 있는 그 아이 하나를 군중들 앞에 세워놓으시고 이 아이처럼 되지 않으면 너희들 천국에 못 들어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어떤 나라라는 말입니까? 세상 나라처럼 직분이나 권력이나 명예나 힘으로 들어가는 나라가 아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꿔 이야기하면 세상은 자기 유익, 자기 권세, 자기 명예에 혈안이 되어 있는데 하나님 나라는 그런 사람들의 것이 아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은 자기와 가까운 사람, 자기와 마음이 통하는 사람, 자기와 오랜 시간 지내면서 편안해진 사람하고만 자꾸 어울리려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연말이 되어지면 구역 편성하는데 좀 애를 먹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생각이 구역은 다섯 명까지만 주면 딱 알맞아요. 구역장이 관리하기도 편하고 자꾸 구역은 세포 분열을 해야 됩니다. 거기서 세포 분열을 못하면 교회가 부흥을 못해요. 매일 똑같은 사람끼리 이십 년, 삼십 년 모여있는데 거기에 다른 사람 들어오는 게 싫고 우리가 익숙해서 다른 사람 받아들일 수가 없는데 그 모임이 커진 것이 교회인데 새 가족을 어떻게 영입을 합니까? 계속 새로운 가족에게 익숙해지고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있어야 되는데 구역 나누는 게 힘이 듭니다. 남성교회 여전도에 나누려고 하니까 오랜 시간 우리가 같은 나이로 지내는데 다른 사람 싫어요. 우리끼리 모이게 해주세요. 그렇게 해서는 천국이 거기 만들어지지가 않습니다. 천국은 파당 짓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 식민 통치를 받았던 제자들의 마음속에 그것이 남아있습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억울하게 살고 있는데 하나님 나라에 이르면 나도 내 친한 사람 옆에다 앉혀놓고 내 권력 좀 부려보고 싶습니다. 누가 큰 사람입니까? 나도 좌정승하고 우정승 해보고 싶습니다. 치맛바람까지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 질문입니다. 누가 큰 사람입니까? 그럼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하셔야 됩니까? 거기 설교 들으러 온 사람들 중에 바리새인도 있고 사두개인도 있고 제사장도 있고 혹시 와 있을지 모르겠지만 안나스나 가야바가 와 있다면, 산헤드린 의회에 의장님 나와 계신다면 그 의장님 불러내가지고 이 사람처럼 하면 큰 사람 되는 겁니다. 당신도 열심히 수고해서 이 의회 의장 한번 돼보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면 되실 텐데 그 위대, 위대한 사람이 누구냐라고 하는 질문을 하실 때에 유아부 아이 끌어내놓고 이 아이처럼 안 되면 너희 천국에 못 들어간다. 천국에서 크냐 작으냐라는 이야기를 논하기 전에 너희 천국 들어갈 수 있는 자격 되는지 봐라. 그 자격이 무엇인고 하니 어린아이 같이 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어린아이가 누구입니까? 예수 시대에 사람 숫자에도 끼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인구 개수에 들지 못했습니다. 오병이어 기적 때의 제자들이 참 눈도 좋습니다. 오천 명을 헤아립니다. 그런데 마태복음에 보니까 먹은 사람이 여자와 어린아이 외에 오천 명이다 이야기합니다. 여자도 어린아이도 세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명절 때 가족 모여서 외식하려고 밖으로 나갑니다. 그때 식당 예약할 때 몇 명분 예약하십니까? 저희 가족 이제 삼형제가 모여서 밖으로 나가면 열세 명이 나갑니다. 근데 식당 예약은 열한 명 합니다. 왜냐면 막내 동생의 아이들, 이제 일 학년짜리고 아직 미취학 아동이 있는데 걔들 식수인으로 치지 않습니다. 예, 식비를 아끼려고 하는 장기이기도 하지요. 가서 그냥 엄마 거, 큰아빠 거 조금 나눠 먹으면 되니까요. 그거는 좀 그렇다 치고요. 어릴 때 늘 기억이 있습니다. 학교를 들어가는데 저희 막내 동생 키가 좀 작았어요. 야, 너 아직 유치원생이라고 그래? 그리고 버스를 탑니다. 이 학년, 삼 학년까지 막내 동생은 버스비를 안 내고 다녔습니다. 어린이 주일 한 번 지키면서 어린이처럼 되라라고 하지만 우리는 아이들에게 거짓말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동전 몇 푼 가져다가 집을 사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는 그렇게 아이들을 인격으로 대우하지 않고 있어요. 식당 가는 자리에서도 아이들은 자기 돈 내고 싶어 합니다. 나 학생 됐다고 자기 토큰 내고 싶어 했던 세대예요. 지금 뭐 교통카드로 하지만 그때는 토큰이잖아요. 토큰 넣고 싶었는데 부모가 자꾸 말립니다. 너 유치원생 해, 괜찮아. 애가 삼 학년인데요. 버스를 탔더니 차장 아가씨가 토큰을 냈어요. 이제 어, 학생이라고. 그랬더니 토큰을 딱 잡다 말고 그래요. 너 너무 귀엽다. 유치원생 같아. 그냥 돌려줄게. 가져가. 상처받아가지고 집 와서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나 삼 학년인데 버스 차장이 안 받아줬다고요. 그게 대우해주는 게 아니거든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어린아이 같이 되랍니다. 어린아이 같이 순전한 마음으로 살랍니다. 몇 년 전에 영국 왕실에 새 가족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왕위 계승서열 이 위인 윌리엄 왕자와 결혼한 케이트 미들턴이라고 하는 여자입니다. 근데 영국 왕실에서 이 여인, 지금 서른세 살인가 네 살 되어 있는데 이 여자의 공식 이름은 웨일즈 윌리엄 왕비전하입니다. 사가에서 사용하던 케이트 미들턴이라고 하는 이름은 우리나라 인터넷에서만 검색이 됩니다. 다른 나라에서는 그 이름으로 검색하지 못합니다. 왕실의 공식 법이 있습니다. 사가에서 쓰던 자기 이름을 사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왕가의 이름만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는 열 가지를 포기해야 되는데 그중에 하나가 이름 포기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 포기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 왕족에게도 엘리자베스 여왕을 비롯해서 모든 왕족에게도 선거권과 피선거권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은 절대로 투표하지 않습니다. 선거의 중립을 지키기 위해서, 정치적인 중립을 지키기 위해서. 그래야 나라가 가장 힘들 때에 여당이건 야당이건 왕이 나서서 직언도 하고 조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선거하면 티비에 누가 제일 먼저 나오지요?
대통령이 선거하셨습니다. 국회의장이 선거하셨습니다. 대법관이 선거하셨습니다. 헌법위원장이 하셨습니다. 감사원장이 하셨습니다. 소위 권력기관의 최상위층에 있는 그분들이 어디서 투표했는지 투표소까지 다 가서 사진 찍고 카메라로 나옵니다. 근데 영국 왕실은 자신들에게 부여된 그 부여된 막강한 권한을 행사하기 위해서 최소한의 치우침도 없게 하기 위해서 자기 권리도 잠시 내려놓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대영제국을 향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 권세자들이 다스리는 나라처럼 그렇게 다스리지 않습니다. 자기 권력과 자기 힘으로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어린이의 품성을 가진 자들을 통해서 세워지는 나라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권력을 휘두르는 것이 아니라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양보할 줄 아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져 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그 나라를 세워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제자들의 질문입니다. 누가 천국에서 큰 사람입니까? 누가 위대한 사람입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야기하십니다. 어떤 사람이 위대하다고 말씀하십니까? 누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이야기하십니까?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라고 답변하시는 분들은 성경을 너무 급하게 읽으시는 분들입니다. 그 앞에 다른 말이 하나 더 있거든요. 어떤 말입니까? 돌이키라라고 하는 말입니다. 어린아이가 되기 위해서는 돌이켜야 됩니다. 돌이킴이 없이는 어린아이가 되지 못합니다. 돌이킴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는 살인한 자가, 강도질한 자가, 도적질한 자가 하는 것이 회개가 아닙니다. 어린아이의 마음을 갖지 못한 모든 사람들, 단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회개해야 됩니다. 그것은 양심의 문제이고 마음의 문제입니다. 예수님의 질, 제자들의 질문 앞에 예수님이 어린아이를 세우셨습니다. 이 사건 앞에 오병이어의 사건이 있는데 거기서 사람 축에도 들지 못했던, 계수하는데도 계수되지 못했던 그 아이들을 세워놓으시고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너희의 과거로부터 돌이켜라. 생각을 바꾸어라. 변화되어라. 제자들은 천국에서 누가 더 높은지, 누가 더 위대한지, 누가 더 권력을 가진지 물어보지만 예수님은 그것이 아니라 천국 들어가는 기본부터 다시 대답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천국에 들어가지도 못하는데 거기 가서 높은지 낮은지 얘기하면 뭐합니까? 들어가는 자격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린 아이같이 되기 위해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여기서 돌이켜라, 회개해라, 바꾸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로 살아라 라고 하는 것은 어른처럼 살고 싶은 사람들, 견장 붙이고 자기 권세 좀 자랑하고 자기 직분 좀 자랑하고 내가 이만큼 되었는데 회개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회개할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 어린아이 한 사람 세워두고 제일 먼저 그 이야기부터 하십니다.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야, 어린아이가 되어야, 생각을 바꾸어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 그렇지 않으면 결단코 절대로 반드시 천국 못 들어간다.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회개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 돌이키라라고 하는 것은 주님에게 아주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강조해서 이야기하십니다. 결단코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큰가라고 묻고 있는 그 논쟁 앞에 예수님이 들려주신 것은 너희 마음의 회개를 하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상석에 앉는 것 좋지요. 한 번쯤은 해보고 싶습니다. 인사받는 자리에 서는 것 참 좋습니다. 즐거워 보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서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책임이 그들에게 부여되어 있습니다. 선생님 소리 들으면 좋지요. 대한민국 사람 선생님 소리가 아무 데서나 사용되는 것도 없습니다. 가까운 일본만 해도 센세이라고 하는 말은 굉장히 존경하는 사람에게만 쓰는 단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랍비어라고 하는 말은 평생의 말씀만 묵상하다가 죽을 때가 되어진 사람들, 이스라엘 평균 수명이 사십이었는데 그 나이에 달한 사람들에게 랍비라고 붙입니다. 한국은 특별히 붙일 말 없으면 그냥 선생님하고 붙여버립니다. 교단이 무너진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사고체계가 잘못되어 있는 것입니다. 존경하기 위해서 부르는 선생님이 아니라 쉽게 붙여놓는 일상적인 일반 명사가 되어버렸습니다. 권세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명예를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인사받는 자리에 서는 것이 아니라, 천국 가려면 회개하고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천국 가치관으로 살아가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인사할 때까지 기다리다가 서 있는 사람이 아니라 어린아이처럼 먼저 가서 인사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 키우면서 그러잖아요. 인사 안 한다고 뒤통수 쥐어 박아가면서 고개를 잡아가지고 숙여가면서 인사시키잖아요. 근데 어른만 되면 왜 그렇게 뻣뻣해집니까? 왜 인사 안 합니까? 정말 인사 배워야 될 게 누구입니까? 어른들이에요. 나이 들면 들수록 인사만 받고 싶어 합니다. 인사 안 합니다. 아이들에게는 인사하라고 머리를 쥐어 박는데 자기 머리 쥐어 박는 사람이 없나 봐요. 그건 자기가 해야 되는 인사거든요. 어른들이 열심히 해보십시오. 아이들에게 고개 숙이라 할 필요 없습니다. 다 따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엄마가 하는 행동, 아빠가 하는 행동, 엄마의 말투, 아빠의 말투 다 따라합니다. 왜 교회 학교 아이들이 인사 안 한다고 걔들 나무랍니까? 죄송한 이야기지만 목사가 인사 안 하고 장로가 인사 안 하고 권사가 인사 안 하니까, 교사들이 안 하니까 안 하는 거예요. 아이들 나무라지 마세요. 아이들은 그대로 보고 따라합니다.
상석에 앉는 것이 그렇게 좋으십니까? 상석에 앉았기에 거기 앉아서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서십시오. 무엇인지 수용하고 그대로 살아가려고 하던 아이들의 마음으로 그렇게 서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거기 천국 되어집니다. 세상에서 가치 없는 자로 살아가라는 것 아닙니다. 세상에서 일 등 하십시오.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우리 아이들 중에서 대통령도 나오고 국회의장도 나오고 리더들도 나오고 사장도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군림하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섬기는 리더들이 나올 수 있다면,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자라난다면, 그러면 대한민국에 소망이 있습니다. 너도나도 자기 직분만, 명찰만, 어깨 견장만 자랑하지 책임질 줄 모르는 사회가 되어지니까 아파하는 것입니다. 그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어른의 것을 그대로 수용하고 배우고 나아갈 줄 알던 어린아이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처럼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지만 그것 다 내려놓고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자기를 곧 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 가룟 유다 앞에 앉아서 가룟 유다의 발까지도 씻겼던 예수님처럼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의 발만 씻겨주고 내가 세족식 했다고 말하지 말고, 정말 내 마음에 비수를 꽂아놓고 있는 사람이지만, 곧 나를 팔려고 뛰어나갈 사람이지만, 모닥불 앞에서 나를 배신할 자이지만 그 베드로 앞에 무릎 꿇었던 예수님처럼 그렇게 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제자들의 대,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이 대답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위대한 사람이다. 어린아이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 어린아이 이야기하면서, 어린이주일에 어린아이 이야기하면서 아이들의 다른 여러 가지 품성들을 갖다가 이야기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보는 어린아이는 단 한 가지 품성을 가지고 있어요. 무엇입니까? 낮추는 것입니다. 키가 작다는 것도 아니고 말이 어눌한 것도 아닙니다. 낮추는 자입니다. 겸손한 자입니다. 이것을 풀어 이야기하면 자기 자신의 품격을 낮추어서 겸손하게 낮추는 모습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 자기 크기를 제한하는 겁니다. 그리고 늘 배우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어른이 되면 자꾸 잊어버립니다. 손톱 끝에, 새끼손가락 손톱 끝에 이만큼 더 알고 있는데 그것 가지고 자랑하려고 하고, 그것 가지고 애햄하려고 하고, 그것 가지고 내세우려고 하니까 별것도 아닌데 그것 가지고 더 쓰려고 하니까 아파하는 겁니다. 힘들어하고 싸움이 나는 겁니다.
어린아이는 부모에게 전적으로 매달리면서 살아갑니다. 부모에게 전적으로 의존합니다. 우리 이 부 예배 드릴 때에 민성이라고 하는 아이가 성경을 읽었습니다. 성경 봉독의 순서를 가졌습니다. 유치부 아이들 중에 가장 큰 아이고 한글 다 깨우친 아이입니다. 아마 집에서 연습 열심히 한 것 같아요. 옷도 잘 입고 나왔고 머리도 예쁘게 세우고 그리고 나왔어요. 잘 보이게 하려고 코팅까지 해가지고 성경 본문 들고 여기 섰습니다. 그런데 마이크 앞에 서는 순간에 바짝 얼었습니다. 저는 얘가 글자 못 읽는 줄 알았습니다. 그 옆에 우리 김삼숙 집사님, 유치부장님 이렇게 무릎 꿇고 앉아서 아이를 붙잡고 있는데 사실은 자기도 힘들어요. 공예배 지금 기도 순서 맡아가지고 위에 올라와 앉아있다가 아이가 올라오니까 교사, 교사에게 거기 옆에 가서 서 있는 거예요. 아이가 어떻게 합니까? 성경 본문 들고 어쩔 줄 몰라서 선생님을 쳐다보는 거예요. 나 어떻게 해야 돼요? 어디 읽어야 돼요? 그 눈빛으로 머리를 긁으면서 선생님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에요. 글자 모르는 아이 아닙니다. 유치부 아이들 중에 그래도 가장 또박또박 할 수 있으니까 어른 예배에 공예배 자리에 세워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철저하게 선생님의 지시를 기다리는 거예요. 어느 대목을 어느 정도 속도로 읽어야 될지를 선생님의 손가락이 지나가는 대로 따라 읽고 있습니다. 한 두 문장 읽고 나더니 거침없이 읽어 내려가요. 물론 삼 절을 두 번 읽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아멘까지 정말 잘 읽었어요. 그런 내가 잘 읽었는지 선생님을 다시 한번 쳐다봅니다. 그게 아이예요. 내가 유치부 아이들 중에서 제일 잘 읽어요. 내가 한글 다 깨우쳤어요. 나 오늘 예쁘게 입고 나왔어요. 내 옷 좀 봐주세요. 내 머리 모양도 좀 봐주세요. 이거 자랑하는 건 어른들이에요. 아이는 자기가 다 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겸손하게 선생님을 의지하고 부모를 의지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내가 가진 재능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신 그분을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힘 주셨기에, 하나님이 내게 지혜 주셨기에 내가 오늘 여기 있습니다. 천국은 그런 것입니다. 유치한 어린아이들이 있는 곳이 아니라 본질상, 내 본질상 연약하고 힘없는 존재인 것을 이해하고 깨닫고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 안에서만 내가 능력 있는 자로 설 수 있습니다. 그것을 고백하는 것이 어린아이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은 배운 자들이, 좀 더 돈 가진 사람들이, 좀 더 권력 가진 사람들이 휘두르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출중한 사람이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들, 겸손한 자들의 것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어린이 주일에 주님께서 무리 가운데 세워놓으셨던 그 어린아이의 품성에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발견하고 큰 자 우선주의로 살아가는 세상의 가치관에서 어린아이처럼 겸손한 자로 살라고 명령하시는 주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어른 되어지고 나이를 한 살 두 살 더 먹으면서 자꾸만 어린아이의 품성을 잊어버리고 어른 흉내 내려고 하는 그 자리에서 회개하고 돌이켜서 어린아이처럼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천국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주님의 약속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창조자 되신